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토트넘이 또 센터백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 네, 이거는 아마 곧 살 것 같고, 그러니까 거기까지.
음, 아, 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야, 미쳤나, 토트넘? 얘도 뭐, 로또 맞았냐?
아, 나는 그게 그, 그래서 그 생각이 좀 들어요. 예전에 토트넘이 이적 시장을 활발하게 안 보냈던 건 아니에요.
어, 어.
그런데 다만 좀 그러니까 이전에 포체티노 이전 얘기하는 겁니다.
망한 선수들도 좀 있었어. 그래, 이전에, 뭐, 솔다, 솔다도 아데바요르, 뭐, 이렇게 하면서, 예.
이거 이전에는 근데 이제 어 뭐 좀 잘 안 됐던 선수들이 있었던 건데 사실 이래저래 왔다 갔다 움직임 많았었죠.
어, 어.
근데 포체티노 때 되게 둔했었던 이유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포체티노 본인이 어떤 이 딱 그 아, 이 선수는 아, 굳이 살 필요 없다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좀 이적 시장을 활발하지 않게 보냈던 게 아닌가.
그러니까 더욱더 이제 부각이 된 거죠. 왜냐면 포체티노 있었을 때 왜 선수를 안 사냐. 또 마침표가 영입이었잖아요. 아예 영입을 안 했는데 보니까 레비가 갖다 줘도 야, 이 선수 살 바에는 안 산다. 이 얘만 데, 얘 데리고 와라니까. 얘는 안 된다. 그럼 얘는 어떠냐? 얘 할 바에는 안 한다. 안 하는 게 낫지. 이렇게 해버리니까 레비도 야, 그거야.
음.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갔어. 너를 또 앉혀, 앉혀놓고 야, 이거 어떠냐? 야, 신발 이거 또. 야, 이거는 이것도 괜찮다 디자인. 아, 됐어. 이것 반 저거. 야, 저거 없대. 저거 지금 다 나갔대. 나중에 와서 사자. 야, 이거는 이거. 야, 이 새끼야 안 해.
하지 마, 이 야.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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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레비도 그럴 수도 있다.
그래.
어?
그 레비가 이번에 풋볼 런던에 이제 엘라디, 앨러스테어 골드가 이렇게 한 얘기를 보면 이적 시장에 이번에 되게 심혈을 많이 썼고 나름의 그러니까 나름이 아니지 계획이 굉장히 철저한 스타일의 사람인데 그 전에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의 어떤 추정인데 포체티노 시절에 둔감했던 거는 왠지 그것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렇지.
물론 그때 구장을 옮기는 타이밍이라 뭐 조금 경직됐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 하는 거 보면 아주 활발하고 센터백 추가 영입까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적 시장에 이 센터백은 사실 영입설이 많았어요. 첼시의 안토니오 뤼디거 얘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인테르의 밀란 슈크리니아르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계속 나왔던 김민재 얘기도 여기에 이제 일환으로 나왔었던 건데 어쨌든 그들은 다 영입이 안 됐습니다. 그럼 왜 센터백을 영입을 해야 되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토비 이제 나이가 좀 있고, 그 다음에 다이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똥 개쌌잖아. 좀 불안하고, 그 다음에 다빈손 산체스도 되게 어우 믿음직하다라고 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는 선수고.
저는 다빈슨 산체스 세 번째 센터백.
그래, 그러면 되게 좋아.
이게 본인이 제가 봤을 때 본인이 훨씬 더 좀 더 그 한 단계만 성장하면 꽤 좋은 중앙 수비 될 것 같은데 어릴 때 데리고 왔잖아요.
삼 번이면. 음. 어릴 때 데려와죠, 아약스에서.
토트넘도 벌써 토트넘 삼 년째가 사 년째 됐는데 생각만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제 굉장히 좀 포괄적으로 에이비씨라고 봤을 때 B의 언저리예요.
예. 꽤 됐지. 예. 많이 발전을 못 해줬어. 언저리야. 언저리야. 거기가 어디야.
예, 그래서 A로 올라가지를 못한다.
예. 몰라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베르통언이 굳건하게 지키고 있던 그 자리를 못 채워주고 있는 거지, 아무도.
음, 네.
자, 그 상황이고 자페 탕강가 좀 부상이고.
음.
자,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자국 내 리그에서는 이적이 가능한 타이밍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얘기는 저희가 아마 이번 주에 한번 다룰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이에프엘 쪽에서 그 이피엘에 팀 줄이고 이 새롭게 좀 운영하는 방안, 리그컵 이런 거, 커뮤니티 실드 폐지 이런 안을 또 제시를 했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그거는 어떤 명과 암이 있을지는 저희가 뭐 요번 주 안에 한번, 그러니까 열여덟 개 팀으로 줄여버리자 그러더라고. 근데 분데스리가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그게 어, 어떤 이유인지는 알겠는데 뭐 그거는 또 팀마다 싫은데?
음.
이거 우리랑 안 맞는데?
그, 그렇지.
근데 어떤 팀은 또 아 이게 좋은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뭐 좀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겠고, 여튼 그래서 이 자국 내 이적 기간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 돼요.
음.
근데 지금 링크 나고 있는 선수가 스완지 시티에 있습니다. 그러면 챔피언십이잖아요.
음. 음.
이에프엘 소속이기 때문에 이적이 가능하다.
음.
어, 요 선수의 이름은 다들 알고 계실 웨일즈의 조 로든이라는 선수입니다. 어, 스완지가 지금 요구하고 있는 금액은 뭐 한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사이 정도인 것 같은데, 레비는 한 뭐 한 이백억 근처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레비가 제가 봤을 때 사온다 싶으면 이거 워낙에 잘 돈을 디스카운트를 시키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카메론 카터 비커스 같은 선수를 뭐 끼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적은 될 것 같다.
네네.
그리고 웨일즈 선수다 보니까 여기 웨일즈가 둘이나 있어. 베일도 있고 벤 데이비스도 있습니다.
벤 데이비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또 충분히 메리트가 있죠. 자, 그러면 조 로든이 어떤 선수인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구십칠 년생, 에, 나이 좋아요. 웨일즈 태생의 센터백이고요. 백구십삼 센티미터, 이게 키가 큽니다. 스완지 유스 출신이고 십팔 십구 시즌부터 일 군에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시즌에는 이천 분 뛰었고요. 그리고 직전 시즌에는 천칠백 분 뛰었어요. 한 천팔백 분 뛰었는데 이게 왜 생각보다 이렇게 못 뛰었을까? 주전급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큰 부상을 당했더라고.
음.
첫 시즌에는 중족골 부상, 두 번째 시즌이니까 직전 시즌에는 발목 부상이었는데 다 태클이 이제 들어가서 부상을 당한 케이스래.
아. 아, 들어와서. 자기가 들어와서, 그러니까 상대방이 들어와서.
예, 그래서 그러니까 막 근육 부상을 고질적으로 달고 있는 타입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당하는 건 아니다.
근데 뭐 이제 스완지 팬들은 그래도 약간의 잔부상이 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런 큰 부상 뒤에는 또 잔부상이 같이 엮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injury prone이다라고 하기에는 본인 입장에 좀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지. 음.
태클을 당했다고 하니까.
네.
어, 그,
그래도 부상당하지 않는 시간 동안에는 굉장히 많이 뛰었네요.
어, 그럼요.
네.
주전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고, 이번 시즌 챔피언십 네 경기 했는데 다 풀타임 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풀타임으로.
스타일을 해외 언론들이랑 그 다음에 여러 이 스탯 사이트랑 그 다음에 다른 감독, 웨일즈 감독이 이제 긱스 아니에요?
네네.
그리고 크리스 메팜, 그 웨일즈 대표팀 동료가 한 얘기를 종합을 해서 체크를 해보면 일단 할아버지가 에, 공격수였대요.
음.
브래드포드 시티에서 공격수였고 아빠는 농구 선수였대.
네.
예, 그러니까 뭐 운동 집안이야.
완전히 운동 집안.
예, 그러니까 디엔에이 좋아. 자, 그리고 개인 트레이닝 중간에는 Call of Duty란대요. 어떤 전투적인 센터백이 어떤 그걸 하기 위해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트레이닝 중간에 Call of Duty란데, Call of Duty 어떤 그 해본 사람 아닙니까?
네. 네. 아, 그럼 되게 재밌죠.
어떤 느낌이죠? 축구할 때 무슨 도움이 될까요?
축구할 때 파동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안 되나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아, 뭐 집중력이 향상이 된다거나, 아니면 태클의 어떤 그 이 정확도가 높아진다거나, 아니면 전투력이 올라간다거나, 뭐 이런 거 없나요?
집중력. 아, 너무 그 콜 오브 듀티가 하다 보면은 좀 개판일 때가 많아가지고 이 정말 전쟁 분위기가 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미션, 미션을 하면서 네.
아, 어, 그럼 필드 위를 주- 좀 전쟁터라고 생각을 하려는 어떤 그런 호전적인 마인드인가요?
음, 네. 그러다가 오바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죽고, 네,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어쨌거나
콜 오브 듀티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축구와.
축구 도움이 안 된다. 그럼 그냥 이제 뭐 개인 휴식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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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긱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아, 속도가 빠르다.
음,
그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큰 신장임에도 불구하고 속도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에서 박스까지 뛰는 거 훈련한대, 여기서 얘네. 근데 거기에서 굉장한 속도를 보여줬다라는 얘기를 했고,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음,
그리고 걸출한 수비수다. 뭐 이런 아주 칭찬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건 뭐 이제 본인 대표팀 선수니까 또 칭찬한 것도 있겠죠. 예, 그리고 전진하면서 수비하는데 주저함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고, 공중볼에 강한 모습이다.
네. 음,
백구십삼 센티미터니까. 근데 또 이게 또 어디 포럼이나 팬들 얘기는 공중볼에 그렇게 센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이건 하여튼 긱스의 얘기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본머스의 센터백 크리스 메팜, 예, 웨일즈 또 동료죠. 어, 메팜은 무슨 얘기냐면 로든은 많은 경기를 치고, 어, 치르고 있는 와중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중이다.
음,
그리고 침착하다. 이게 약간 침착한가 봐. 평정심을 유지하는 성격 이런 거 보면. 그리고 전진성이 있고, 이것도 비슷한 종류의 이야기입니다. 공중에서는 압도적이다. 여기를 종합해보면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데 나가면서 딱 공격적인 수비수도, 수비도 하면서 공중볼을 뭐 잘 다룬다.
음.
뭐 사실 이렇게 말만 들어보면 완벽한 수비수입니다만 뭐 이게 뭐 칭찬하는 거니까. 근데 어떤 특징은 좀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런 느낌이겠구나.
구십칠 년생이면 이제 스물세 살인가?
스물셋이지.
아, 나이 좋네.
아, 아주 좋죠. 어, 뭐 지금 한창이지 이제.
음, 네. 음,
요즘이 전성기가 약간 일찍 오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뭐 앞으로 이제 뭐 위로 올라갈 일만 남은 선수죠.
음. 근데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는 딴 건 몰라도 데려올 수 있는 선수, 그리고 수준급의 중앙 수비수다라고 국가대표급 중앙 수비수 아닙니까?
대표급이에요.
어쨌든 그러면은
이번에 아일랜드랑 경기에서도 웨일즈 대표 이거 베스트 일레븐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는 데리고 오는 게 나, 맞다고 봅니다.
이제 그거 있어요.
예.
예, 그 토트넘 팬들 중에 또 어떤 분들은 아, 이 타이밍에 돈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겨울 이적 시장에 돈을 좀 더 얹어서 검증된 딱 일 부 리그 자원을 데려오는 건 어떠냐.
아, 나는 그거 쉽지 않다고 봐.
아, 그건 좀 어렵다.
예, 그러니까 물론 맞아요. 그러면 좋지.
음.
근데 어차피 이백억, 이백억짜리잖아요. 이백억, 삼백억짜리잖아요.
이삼백억짜리죠.
검증된 센터백 그때 사면 되잖아.
아, 그때 또 그거 하고.
왜냐면 지금 빵꾸 나가지고 리그 초반에 기세 살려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어설프게 수비하다가 승점 잃어버리면 그, 그때 중간에 사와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렇지. 이 얘기가 지금 영입을 찬성하는 토트넘 팬들의 이야기가 딱 요겁니다.
네. 네, 네, 네.
아니 그래, 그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 만약에 이래가지고 빵꾸 나서 지금 구멍 나서 수비 때문에 승점 못 쌓아놓으면 겨울에 죽도 밥도 안 된다.
어, 어. 음. 어. 그래.
지금 데려올 수 있을 때 완벽하게 전력을 구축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중앙 수비수 포지션을 봤을 때 지금 토트넘의 어떤 전략은 딴 포지션은 다 완성됐어요. 근데 중앙 수비 포지션은 한 명의 걸출한 수비수를 못 데려오면 양으로 조지자.
음, 음. 아, 일단 어.
일단은 토비하고 이게 뭐 에릭 다이어, 산체스, 그다음에 이 로든까지 오면 되겠지, 네 명이면.
그러니까 명수는 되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보고 만약에 로든 터져가지고 토비하고 좋은 호흡 보여주면 신구의 어떤 그런 호흡을 보여준다면은 어느 정도만 해주면.
어. 어, 그럼 뭐 대박 나는 거고. 어. 그렇지. 좋지. 예.
네. 솔직히 반다이크 천억, 천오백억짜리 수비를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이없게 실점하지 말고 어, 버텨줄 때 버텨준다면 그래, 무실점으로 막으라는 게 아니고 두 골 먹을 거 한 골만 먹으면 앞, 앞에서 두 골 넣어줄 테니 약간 이런 거, 이런 느낌으로 가자는 거지.
그렇죠. 그래, 그냥 기본기 해주고. 음. 실수해서 먹히는 거 줄이고. 그래. 앞에 공격진은 이제 또 빠방하게 돼 있으니까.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다가 되는가 싶어.
예.
그럼 그때 흥분해가지고 겨울에 돈 또 쓰면 되잖아. 될 것 같다면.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인지 알아. 지금 돈 써버리면 겨울에 큰 돈 못 쓸 수도 있잖아요.
음.
구단이라는 게. 그, 근데 만약에 수비수 안 데리고 왔어.
네.
계속 빵꾸나. 계속 무승부해. 앞에서 두, 두 골, 세 골 넣었는데 계속 두 골, 세 골 먹어. 계속 무승부하면 한 다, 다, 다섯 경기, 여섯 경기 해버리면 승점, 승점 십 점, 십오 점 날아가요.
그럼 팀이 케미 깨진다? 그래. 승점 날아가는 거와 동시에 이제 뭐 모르긴 몰라도 사람 사는 데가 똑같다고.
음.
공격진에서 골 빵빵 넣으면서 속으로 생각하지. 아, 저 때문에 존나 못 이기네. 난 우리는 골 존나 넣고 있는데.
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냥 물론 이 친구가 와가지고 토트넘의 수비수가 엄청 단단해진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네.
그럼 모르지. 예, 모르지만 데려올 때, 데려올 수 있을 때 데려오는 건 저는 지금 약간 토트넘 필 받은 것 같아요.
음.
타이밍 왔다.
그래.
그, 그리고 보니까 전체적으로 뭐 이 리즈의 쿠퍼나 아니면 벤 화이트와 함께 챔피언십 지난 시즌에 이 좋은 수비수 베스트 오 안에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그러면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선수니까 아주 못 쓸 선수 이런 거나 아니면 완전 도전, 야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몰라 로또 긁는 이런 거보다는 어느 정도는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 예, 그래서 이 선수는 아마도 오피셜이 뜰 가능성이 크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기대할게요.